자, 갈까요?
야.
야야야.
Keep the following in mind. Shoot, loot, and time to scoot.
야, 1층에서 문 열 테니까 좀 2층으로 가요. 다 열리니까
예.
A task like this?
어차피.
Leave it to me.
우와.
스나이니?
중앙에 보냈나 보다.
M700 소음기.
야.
Identity authenticated. Welcome.
반대도 열었어.
아, 잠깐만. 아. 얘네 다 1층으로 왔어. 얘 쏘는 게 좀 이상한데?
10간지.
아니겠지?
네.
No name tag이긴 해. 천천히 해요. 나 버린다고 생각하고. 빵무니까 그래도.
아, 여기도 사운드 있는데?
응.
Where are you going?
나이스.
Come this way.
나 완전 문 앞에서 죽긴 했어. 천천히. 같은 팀인가? 그걸 모르겠네. 다른 팀이야.
다른 팀 같은데?
어, another, another.
그렇다. 끝, 끝.
끝, 끝, 끝. Nice, nice. 어, 뒤로도 온다. 캠프 쪽. 화살 날려봐야 될 듯?
살릴 수 있을라나 이거?
캠프. 입구 쪽에 붙어있어서 모르겠어요. 일단 울룰루 화염병 다 빼야 돼. 살리려면.
써볼게요. 제 쪽.
화살 날려야 될 것 같은데, 캠프 쪽으로? 아니면, 아니면.
캠프요?
아니, 안에 쇼 받아.
머리 위로 왔다, 얘.
안에 쇼 봐도 될 것 같아.
Watch out for ambushes.
저기 하나 숨어있.
Enemy right there.
보인이 위에 봐줘야 돼.
피 좀 빨고 할게.
위에 있다.
머리 나온 것 같은데? 있네, 있네.
나왔어, 나왔어.
Current's flowing.
이거 안 될 거. 지금 H 맞아.
하나,
지금 안 돼.
아, 안 찍었다.
I'm watching.
여기서는 살려도 되나?
화염병 하나 더 빼야 돼. 안 나긴 한다. 유민님 마지막이었어.
아,
왔어요?
Enemy hit.
Nice.
감을 수 있겠는데 heal? Nice. 어, 수류탄 넣었다.
와!
Nice.
오.
Holy.
Be sharper. We don't have time.
SSL 존나 좋은데요?
Nice nice. 나 몇 초인지 몰라?
어, 온다. 멀리서 오는 것 같아요.
네, 좀 멀긴 해요.
멀리서 온다! 뭐가!
<laughs>
Enemy chopper conducting low-altitude patrol. Stay sharp.
Get back in the fight.
아이고.
어때요? 반할 것 같아요, 리필?
아, 좋았어요?
Nice nice.
독하게 잘했다!
<laughs> 전기화살 센스가 좋았는데.
사운드.
그니까.
아, 아니.
It's time for payback.
잘못 들었어요.
존나 무서워. 존나 무서워. 존나 무서워.
All units, airdrops have been deployed all around the map. Proceed to search for items needed for the operation.
어, 걔 병신 modding으로 와가지고 잡았네, 우리 팀.
이게 내가 좀 이상하다는 거야.
한 번 더 열렸는데?
근데 내가 한 두세 명한테 처맞긴 했어.
저 총알 너무 많이 써가지고.
반대편에 얘네가 열었구나.
온다.
처음에 잡은 팀들 시체도 못 팔았는데.
천천히.
All units, airdrops have been deployed all around the map.
This might be useful.
총 남아요.
Proceed to search for items needed for the operation.
아니 이거 로켓병 전판도 그렇고 이거 어디서 이러는 거야? 저 있다. 바산데?
가서?
아, 뭐야. Scav한테 계속 쳐맞더라.
그냥 총 남음.
Take it if you like.
I'm okay.
떨굴게.
와, 나 이클 갑바 입고 있는 애 처음 봐.
This might be useful.
님들 스나 없는 사람. 스나 modding 빡빡한 거 있음. 탄두를 줄 수 있음.
뭐야, 데밀랭이네. 데밀랭 있는.
<laughs> 그니까.
걔네 시작부터 축포 쏘던 애가 걔인가 보다.
사람.
Where are you?
와, 오른쪽 좋아.
어디 ping 좀 ping 좀.
반대편에.
뒤에 왔어요?
이쪽.
울프도.
깼다.
뒤로 살짝 빼야 될 것 같아.
이거 안으로 들어갈래요?
들어가서 반대편 입고 떼고 있으면 될 것 같긴 한데.
거기 뺄 수 있어?
잠깐만, 얘 스나 걷어와야 될 듯?
받았어요?
넘어오는 소리 있었어요. 빠질 수 있어, 빠질 수 있어.
왔다. 여기.
여기까지 온 듯?
Come this way.
뺄 수 있어?
와, 너무 아픈데? 잠시만요.
Trust me, I won't miss a beat.
와, 뭐야? 울프 머리 크랙?
뺄 수 있긴 하지? 일로 하나 돈다.
이거 끌어드려야 돼.
어, 빨리 빼야 될 듯.
이거 끌어드리는 게 나아.
봉이 못 올라왔어. 연막 없어, 뭐?
네, 연막이 없어요. 저 버리고 해보실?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저거 낚아 먹어야 될 것 같아.
많이 막았다. 들어와, 이미 나왔어, 나왔어.
1층 들어왔는데?
저거 수류탄이나 그럼 가능하나?
Warning, there has been a break-in.
연막샷 뭐야?
All security personnel on high alert.
끌어들이게 할 거예요. 다 빼가지고 일단.
봉이 못 뺐어, 봉이.
아, 부장님이 뭐야.
There has been a break-in.
아, 띠아몬이 개피해, 저거.
All security personnel on high alert.
내가 피 20만 더 있었으면 내가 잡았다. 아. Nice, nice.
아, 까비. 요한님도 필이긴 한데.
니가 찍는 게 나을 것 같아.
Watching.
Nice.
디바 찍어볼래?
찍는 게 낫겠다.
그죠.
Be sharper.
많이 때리긴 했어, 나도.
We don't have time.
아.
잠시만.
1대1이야. 해야 돼.
Better check the surroundings first.
아니.
아, 네. 다 죽었어, 우리 팀.
괜찮아, 괜찮아. 와, 진짜 딱 1코야. 나 진짜 그거 피 20 차이로 졌어. <laughs> 진짜. 개빡친다. 피 10 남았네. 와.
왜 저에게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이거 그냥 그거 탈출해요. 그 인식표 탈출하면 될 것 같아.
인식표 대출.
시험 먼저 내리고 farming해요. 차라리. 그게 더 빠른.
인식표 몇 개 해야 되지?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왜 저에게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멋졌어요?
Nice, nice. 아, 내가 처음에 바보같이 눕지만 않았어. 자야 되나?
Warning, there has been a break-in. All security personnel on high alert.
아, 하나 더 높일만 했는데 내.
까비, 까비. 아, 나도 원따만 아니었어.
이거 우리 원따 snowball이 좀.
Warning, there has been a break-in. All security personnel on high alert.
가방 큰 게 있나?
나는 금반에, 금배나.
저도 가방 작았어. 난 가방이 없었던 것 같아 나.
Warning, there has been a break-in. All security personnel on high alert.
아니 이 사람들 진짜 개 맛있는데 너무 같이 못 먹어서.
<laughs>
아, 우리가 너무 많이 싸웠어요.
Enemy chopper has returned to high altitude. All clear.
근데 저 사람들 잘 쏜다.
그러니까 아, 저 깜짝 놀랐어요.
울프 하시는 분이 잘 쏘네.
야, 뭐, 님.
Warning, there has been a break-in.
네.
아니 개 따끔하던데요?
All security personnel on high alert.
쏘는 게? 근데 이거 내 거 스나를 버리고 총을 챙겨가야겠다.
Warning.
Extraction point is ready. It's marked on your map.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hi.
아니.
아,
Warning, there has been a break-in.
너무 맛있다 애들.
All security personnel on high alert.
맛있다.
5였던 것 같은데 이 사람.
Warning, there has been a
맞아요.
오고요.
break-in. All security personnel on high alert. Warning, there has been a break-in. All security personnel on high alert.
제가 한유한님이랑 <laughs> 띠아모님 둘 다 나한테 DM 왔는데?
<laughs>
<laughs>
뭐래요?
Warning, there has been a break-in. All security personnel on high alert.
SR3 개사기네. <laughs>
<laughs> 유미님이 잘 쏜 거라고 하죠? 맞는 말이잖아.
지금 탈출할 수 있나? 탈출할 수 있네. 아유, 털지 말고 그냥 바로 탈출해야겠다.
왕관 하나만 먹죠.
그럴까요?
비통의 왕관 자리 잡거든.
Where are you going?
한 캔 먹고 가야겠다.
야, 근데 이 단판 막판 해야 될 듯? 친구들이 자꾸 하자 해가지고 정규 가자 해가지고.
어.
아, 피해.
에서스님 개 좋네. 나 이거 어디 가끔씩 써야겠다.
유님이 잘한 거죠.
저요? 아, 저 맞아 못해요.
인정.
어?
라고 할 뻔. <laughs>
아, 통화.
이 피탄 지금 비싸지 않나?
Enemy chopper approaching. Find cover.
4,000원.
4,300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정도면 뭐 준수하죠. 아, 진짜 가방 큰 거 갖고 해야 되는데.
유민님 오늘 폰 빨딱이네요?
아, 전 그렇죠.
뒤에 테이블 보죠? 비통의 왕관 있는 거 아니야?
여기 뒤에?
까비?
아, 나 진짜 비통형 한 번이라도 먹고 싶다. 에라이.
다이아도 안 뜨는데.
브라켓이 다이 안 뜨나요?
아니, 아니요. 비통의 왕관이 더 확률 낮지 않아요? 다이아보다? 난 브라켓시에서만 뜨는 거니.
Bird is on its way to pick you up at the extraction point.
아, 이거 바로 10초네. 바로 탈출하네.
걸?
The egg's in the basket. Welcome back.
날다람쥐 가자.